마음씨 고운 어린이, 귀여움 받는 어린이, 씩씩한 어린이라는 교육 목표 아래 원만한 인격 형성을 위한 전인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광명어린이집 함께 보시죠. 천연조미료와 안전한 먹거리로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하고 있으며 보육실과 조리실 또한 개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교재와 교구를 활용한 알찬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광명어린이집. 네, 창의적 사고와 탐구를 생활화하여 자신감을 향상시키는데 전 교사가 한마음이 되어 온 정열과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밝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사계절의 오감을 느낄 수 있는 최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광명어린이집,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